아휴, 걱정하지 말라니까요. 여기 안전해. 아무도 우리 안 봐.
아이, 그래도.
간첩이에요?
네?
아니, 간첩이란 만나도 이거보단 덜하겠다. 우리 연애는 <clears throat> 왜 이렇게 은밀해야 돼?
꼭 알면서 이상한 소리 하더라.
그래서 싫어요?
아우, 그야 당연히.
전화, 전화. 주만이에요. 아, 나 좋아하는 거 맞았으면 좋겠다, 진짜. 예?
일정도 거기에 맞춰야 됩니다.
네, 그러시죠. 그러니까 소비자 리뷰 데이터가 언제까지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?
그 가을 시즌 맞추려면 늦어도 10월까지는.
그래요? 10월. 10월이라.
오, 10월!
10월.
왜 그러십니까? 괜찮으십니까?
아니. 10월이 좀 빠듯할 것 같다고요.
아, 다른 경쟁사들도 그쯤이면 신상이 나올 거라서 더 늦어지면 곤란해질 것 같습니다.
그럼 뭐 최대한 늦춰서 준비 잘하고 정리 한번 해보죠. 그럼 이만.
예, 괜찮으십니까?
예, 괜찮아요.
아, 잠깐만 있어보자. 아이고, 제가 요즘 고민이 많았습니다. 이걸 생각하면 저게 걱정되고 또 저걸 생각하면 또 이게 걱정되고 그 뭐랄까
그러니까 뭐가 되었던 간에 그냥 처음 생각한 대로 하시죠. 원래 이 그 시험이라는 것도 처음 생각한 게 답일 경우가 많으니까.
한 박사님 정답이십니다. 저의 처음 생각대로 팀원들을 그냥 조져야겠습니다.
예?
아야, 조지는다. 아니 무슨 <laughs> 시스템을 바꿔야겠습니다. 하루에 20번씩 보고서 쓰게 하고 시도 때도 없이 아이디어 회의하면서 미친 듯이 야근을 시키는 게 저의 처음 생각이었습니다. 아, 국물용 멸치처럼 졸이고 졸여서 육수 같은 아이디어.
그러니까 다시 생각해 보세요. 이 처음인 게 답일 경우가.
왜 그러십니까? 아프십니까? 왜요? 어디요? 어디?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
아!
잠시만요.
오!
잠깐만, 팀장님.
잠시만요.
무릎 부딪히세요.
제가 지금 잠깐만요.
너무 아픈데.
잠깐만요. 괜찮아요. 잠깐이면 돼요. 잠깐이면 잠시만요. 잠시만.
부르셨다고 하셔서 왔는. 어머, 이게 무슨...
한 박사님, 왜 이러십니까? 저 헷갈립니다.
아, 어지러워가지고 빈혈.
아, 빈혈이, 빈혈. 아유, 아유, 이렇게 빈혈 때문에 그러셨구나.
깼어요.
아, 한 박사님.
그 검사 몇 개 좀 더 해봐야 된다는데.
저는 괜찮은데 계속 여기 계셨던 거예요?
네, 뭐 저 내 사무실에서 그런 거니까 나도 책임은 져야죠.
아니요. 책임질 사람은 그 쿠키를 둔 사람이죠.
예?
전화 받으세요. 저 조용히 있을게요.
아니요. 괜찮아요.
여자친구분 아니세요? 괜히 제 목소리 들리면 오해하실까 봐.
여자친구는 있는데 이 인간은 그냥 남자인 친구라.
아, 역시 그럴 것 같았어요. 연애하시는 티가 나시더라고요. <laughs>
어? <laughs> 근데 왜 웃어요?
아, 사실 저는 다혜 씨랑 한 박사님이 은근히 잘 어울린다고 생각했었거든요. 근데 따로 여자친구분이 있다고 하시니까 제가 좀 주책이었다는 생각이 들어서.
왜요? 뭐 <laughs> 우리가 뭐 잘 어울리나?
제 눈에는요? 나중에 다혜 씨한테 더 멋진 남자분 소개시켜드려야겠다.
남자를 왜 소개시... 아니 뭐 그런 것까지 일일이 신경 쓰고 그래요.
그런 것까지 일일이 신경 쓰는 게 좋아서요. 제 천성이에요.
정다혜 씨 뭐 남자친구 있을 것 같던데 뭐.
아니요. 다혜 씨 사귀는 사람 없댔는데.
에이, 그 말만 그런 걸 수도 있죠. 말만. <laughs>
있었으면 티가 좀 났을 텐데 전혀 없던데.
티가 그렇게 안 나나?
네, 그래 보이지 않아요? 다혜 씨 사귀는 사람 없댔는데. 있었으면 티가 좀 났을 텐데 전혀 없던데.
나예요. 어디에요?
아직 회사예요.
회사요?
아, 네, 다혜 씨 대신 할 일이 많아가지고요. 그 보고서도 다시 써야 되고.
아니 그걸 그쪽이 왜...
아, 다혜 씨가 나 때문에 그렇게 됐는데 그럼 모른 척해요? 아이, 그리고 나 회사에 있을 땐 전화하지 말라니까. 들키면 어쩌려고.
잠깐만요.
그 뭐 하나만 물어봅시다.
뭐요?
혹시 이렇게 된 마당에 우리 사이를 알릴 마음이...
끊어요.
나 고민이 있는데 상담 좀.
120 눌러 다산 콜센터에다가 해.
자기가 연애하는 걸 숨기는 사람들 말이야.
헤어져.
나름 사정이 있어 그러는 거긴 한데.
갈라서.
같은 직장을 다녀. 남자 직급이 좀 높아. 그게 부담이 돼.
포기해라 좀! 노력으로 극복이 안 되는 거면 포기할 줄도 알아야지. 그렇게 이런저런 핑계 대가면서 붙잡고 있으면 마음이 좀 낫냐?
음악 얘기하는 거야? 연애 얘기하는 거야?
그거 다 병이야 임마. 해봤자 부질없는 거, 무의미한 거, 그런 거 붙들고 살다 결국 망가지는 거라고.
그 여자도 나 좋아해. 어? 막 이거 막 부질없는 관계 그런 거 아니다. 나한테 쿠키도 만들어주고 편지도 써. 편지? 아 맞다, 편지!
아, 네, 여기 산업빌딩인데요. 그 참치 소자랑, 아, 잠시만요. 너 지금 술 땡기지? 참치 대짜랑 꼬량주 하나 시킬까?
이 개새끼가 죽고 싶나?
죄송합니다. 다음번에 시킬게요.
편지가?
죄송합니다.
편지가 어디 있더라? 아, 회사에 있다, 회사.
어디 가냐? 어디 가? 지우야!
어? 찾았어.
에? 뭐요?
네, 여보세요? 네, 팀장님. 저 정사원입니다.
네?
다름이 아니라 저희 쿠키건 관련해서 보고 못 드린 게 있어서요. 거기 아니, 그 서류가 하나 있었는데 깜빡했거든요.
무슨 서류요?
그 기밀 문서인데.
기밀 문서요?
네, 그 일종의 내부 소통 기록 같은 이거요. 아, 이게 그 쿠키랑 같이 올려뒀던 건데 아, 깜빡했거든요. 찾아서 다행이지. 어머? 뭐야? 이거 어디 갔어?
그쪽이 찾는 게 이거라면 나한테 있어요.
그걸 어떻게... 손에 피!
편지 쓰레기통에서 찾았거든요.
아, 이거 냄새가 뼛속까지 스며든 것 같네.
아니, 그렇다고 그렇게 쓰레기통까지 뒤질 필요는.
아니, 평소엔 사람들 많으면 나랑 아는 척도 안 해주잖아요. 그런 사람이 써준 기밀 문서를 어떻게 버립니까?
아, 그래도.
괜찮아요. 난 원래 무의미하고 부질없는 것들을 좋아하는 병이 있어요. 원래 이렇게까지 빠질 생각은 없었는데, 근데 뭐 어쩔 수 없죠. 이게 진짜 내 병이라면 그냥 앓다가 죽어도 그만?
난 부질없지 않아. 의미 있어, 씨.
오,
뭐야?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?
뭐예요?
언제까지 갇혀 있어요? 한 박사님 다치기도 하셨는데.
어? 다치셨어요?
아, 그럼 저희도 같이 밀어요.
아니. <laughs> 아니 누가 보면 응급 상황인 줄 알겠네. 그거 그냥 가만히 있어요. 가만히 있어요.
아우, 싫어요. 나가서 한 박사님 데리고 병원 갈 거예요.
아니, 이거는 설계상으로 움직여지지가 않아요. 정다희 씨, 그러다 다쳐요. 가만히 있으라니까.
다치든 말든 나가야 된다니까요.
아니, 이게 안 열린다고요.
아.
다희 씨 다쳐요. 그러다가 진짜. 왜 이래. 아니, 힘으로 한다고 해서 그렇게 되는 게 아닌데. 아유, 진짜 이거.
어? 어? 어?
이거 열리는데?
아.
아니, 괜찮으세요? 다희 씨, 괜찮아요? 네? 저희 병원 좀 들렸다 갈게요. 먼저 가요.
네네네.
참. 참고로 이거는 다른 사람들이 봐도 어쩔 수가 없어요. 막 부상자를 이렇게 가만두고 볼 수는 없는.
좋아해요.
에?
한 박사님 좋아해요. 정말 정말 좋아해요. 앞으로는 되도록 안 숨기고 말로 할게요. 말로 안 되면
안 되면.
안 되면
될 때까지 말해줘야지. 뭐라고 나 좋아한다고?
그렇다고요.
뭐라고 나 좋아한다고?
아, 저 한다고요.
뭐라고 나 좋아한다고?
아, 왜 이래 진짜.
다시 뭐라고?